소금을 뿌리면은 배추 속에 있는 물이 농도가 낮은 이 물이 농도가 짙은 밖으로 소금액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힘을 잃어요. 물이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힘을 잃게 되는 겁니다. 우리의 심령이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께로 향할 때에 바로 삼투압 작용이 일어나는 거예요. 영적 삼투압 작용이 일어나야 배추가 힘을 잃듯이 교만도 빠질 수가 있는 것이고, 자만도 빠지게 되는 것이고, 세상적 경향성도 빠지고 탐심도 불신도 빠지게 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다 빠져나가야 은혜가 채워지는 것이고 하나님의 능력이 채워지는 겁니다. 바울의 말대로 내가 약할 때 그분의 능력으로 그분의 것으로 채워져서 내가 강해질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은 특별히 부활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모든 사람은 산자나 죽은 자나 모두 부활하게 되고 성도나 비성도나 다 부활하게 됩니다. 그 부활은 첫째 부활이 있고 둘째 부활이 있습니다. 첫째 부활에 들어가는 사람과 둘째 부활에 들어가는 것은 이 땅에서 결정이 되어지는 겁니다. 우리 신앙생활의 핵심은 바로 첫째 부활에 있습니다. 믿음으로 사는 삶, 모든 원리는 부활의 생명으로 가는 거예요. 거기에 우리 목적이 있고 핵심이 있고 바로 관심이 있는 겁니다. 바로 첫째 부활입니다. 우리가 계시록 이십 장 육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이 돼 있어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아멘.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을 하게 됩니다. 그리스도를 살리신 분이 누굽니까? 성령이십니다. 그분은 부활의 생명입니다. 성령은 부활의 영입니다. 그리스도를 살리신 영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 우리의 죽을 몸도 다시 살아나게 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는 자는 이미 부활을 가진 자이고 영생을 가진 자이고 부활의 목격자이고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가 믿는 믿음이 결코 헛되지 아니하고 내가 분명히 죄사함 받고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이 절대로 헛되지 아니하고 영원한 나라의 가치가 있다는 증거가 무엇이냐 할 때 그것은 바로 첫째 부활에 있습니다. 우리가 죽어야 하는 이유도, 날마다 자아를 깨트려야 하는 이유도, 썩어질 것에 종노릇하지 하지 않기 위해서 자아를 순간순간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하는 이유도 바로 첫째 부활에 있는 거예요. 우리는 이 부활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오늘도 우리는 전진하는 겁니다.
우리가 고린도 전서 십오 장 사십일 절 사십이 절에 보면은 부활이라고 해서 다 같은 부활이 아니에요. 부활의 영광이 다르다는 겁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며 별의 영광도 다른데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르도다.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며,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고 별의 영광이 달라. 별과 별의 영광도 서로가 달라요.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그렇습니다. 부활의 영광이라고 해서 다 같은 영광이 아닙니다. 차이가 있어. 그것은 성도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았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 겁니다. 이제 둘째 부활이 있습니다. 이 둘째 부활을 성경은 둘째 사망이라고 말합니다. 계시록 이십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에 보면은 죽은 자들이 다 살아납니다. 바다에서 죽은 자들까지도 바다가 다 토해냅니다. 그리고 각 사람의 자기 행위대로 심판을 받아요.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성경은 이 둘째 부활을 둘째 부활이라고 말하지 않고 영원한 불못에 들어가기 때문에 둘째 사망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누가 이곳에 들어가는 겁니까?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가 다 들어가는 겁니다. 죽었던 자들이 다 살아나서 심판을 받습니다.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가 다 불못에 떨어지게 됩니다. 이게 둘째 부활, 둘째 사망입니다. 이곳에 한번 들어가면 다시는 나올 수가 없어요. 영원한 고통, 영원한 눈물, 영원한 슬픔, 영원한 불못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지옥에 대해서 여러 번 말씀하셨어요. 신약 성경에도 열한 번이 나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오 절에 보니까 마땅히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라. 죽은 후에 지옥에 너희를 던져 넣는 그 일을 두려워하라. 참으로 너희에게 다시 말하노니 그를 두려워하라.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죽음에 내가 함께 죽고 그 장사됨에 나도 함께 장사되면 예수님의 부활에 연합되어 함께 일으킴을 받는다는 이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세 번째 사건입니다. 이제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네 번째 사건은 골로새서 삼 장 사 절에 나와 있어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영광 중에 나타나실 때, 영광 중에 재림하실 때 우리도 영광 중에 나타나는 사건이 바로 네 번째 사건입니다. 이 말씀은 골로새서에만 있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된 사람들은 예수님의 모든 것이 나의 것이 되고 나의 경험이 예수님의 경험, 예수님의 경험이 나의 경험이 되고 예수님의 역사는 나의 역사가 되는 거예요. 믿음 안에서 예수님의 모든 경험이 동일하게 나의 경험으로 하나로 나타, 나타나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예수의 죽음과 장사됨에 함께 연합한 자는 예수님의 부활에도 함께 연합되어 부활이 됩니다. 그러나 그 부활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보니까 천사장의 나팔 소리와 함께 주께서 영광 중에 재림하실 때 우리도 주님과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게 될 것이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네 번째 사건입니다. 성경은 상상으로 쓰여진 소설이 아닙니다. 실제적으로 그리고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바로 기록해 놓았습니다. 성도의 휴거는 주님의 승천과 재림과 연결이 되어 있어요. 이 땅의 모든 삶은 영혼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음으로 통과하는 법을 배워.